민족해방운동은 민족 독립운동으로는 볼 수 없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민족 독립운동 세력과 공산주의 그룹 혹은 사회주의 운동 세력은 서로 다른 민족 개념을 가진 채 조선 독립이라는 구호를 이제 동시에 외치고 있었다라는 감상이 조금 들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제가 석사 때부터 시작했던 권오설에 관한 연구는 일단 이 학술지 논문을 게재함으로써 일단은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 제가 이 연구를 통해서 뭘 말하려고 했던 건지를 또 정리를 할 겸 이 영상을 좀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말을 하고 싶은 거는 석사학위 논문과 학술지 게재 논문 사이에 이 공통점, 공통점보다는 차이점을 얘기를 할 거예요. 뭐 공통점이야 권오설을 이제 대상으로 했던 거기 때문에 그 사람들의 인생을 이제 재검토를 하고 규명을 하려고 했다라는 그런 공통점이 있으니까 이번 영상에서는 차이점을 좀 주로 얘기를 하고 결과적으로 이 권오설이라는 사람을 연구를 함으로써 어떤 새로운 역사적인 시각을 갖게 됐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 석사학위 논문에 대해서 간단하게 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석사 논문을 한번 찬찬히 살펴보니까 특징을 간단하게 말하자면 이런 것 같아요. 권오설의 생애와 활동을 전반적으로 재구성을 하면서 공산주의 운동의 참여 과정을 상세하게 서술을 했습니다. 석사 논문 결론 부분의 상당 부분이 이제 이 본문의 요약이고, 결과적으로는 그의 공산주의 운동 참여가 이르쿠츠크파의 영향력 속에서 이제 진행됐다는 결론이 나름대로 제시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석사 논문은 말 그대로 약간 권오설에 관한 기존 연구에서 잘 쓰지 않았던 그 사료들을 좀 더 다 검토를 해서 이걸 다 추가하고 제 나름대로 이제 결론을 내리는 방식으로 석사 논문을 썼었는데, 그래서 이 석사 논문을 다 쓴 다음에 이제 학술지 게재 논문을 제가 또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한 2021년은 제가 쉬었고, 2022년에 다시 이 경북대 들어와서 이 석사 논문에 있는 이런 주제들을 학술지 게재 논문으로 좀 변형시켜 가지고 낼 준비를 했었는데, 그래서 한 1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 저 1년 정도 좀 여러 가지로 준비를 계속해서 해서 결국에 2023년 2월에 게재 통보가 났고 이제 이렇게 지금 게재가 됐는데, 그래서 학술지 게재 논문의 특징을 또 말씀드리면은 딱 이 정도가 됩니다. 기존 연구에 민족 독립운동가로서의 권오설을 조명한 관점을 비판을 하며 그의 공산주의 운동이 코민테른의 민족혁명운동론에 입각해서 진행되었음을 규명했습니다. 이로써 그의 활동이 민족 독립운동보다는 민족해방운동, 즉 식민지 지역의 사회주의 혁명운동에 가깝다는 그런 결론을 제시를 했습니다. 석사학위 논문 때의 특징과 약간 사뭇 다르죠. 석사학위 논문은 권오설에 대한 전체적인 약간 재검토와 나름의 결론을 내렸다면은 이 학술지 게재 논문에서는 기존 연구에서 권오설을 어떻게 바라봤는지에 대해서 조금 더 비판을 하고 기존 연구와는 좀 더 다른 새로운 결론을 얻었다라는 약간 이런 성격으로 조금 학술지 게재 논문의 특징이 좀 변했는데, 기존 연구에서 다소 불분명하게 규명되었던 권오설과 민족운동 사이의 상관관계 및 그의 공산주의 운동 수용 과정과 그 성격을 이제 사료에 근거해서 규명을 했다는 의의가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세 개의 결론이 있어요. 그래서 먼저 첫 번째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 그는 권오설은 구한말 애국운동으로부터 유래한 민족 독립운동의 영향보다는 계몽적 생활개선 운동의 영향을 강하게 받았다는 첫 번째 결론이 나옵니다. 이때 이 구한말 애국운동이라 한다면 일단 뭐 간단하게 좀 여러분들 조금 더 이해하기 쉽게 말하자면은 이제 신민회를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이 민족 독립운동 같은 경우에는 단군 중심의 종족적 민족주의 그리고 공화주의를 기초로 한 이제 정치적 운동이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에 편할 것 같습니다. 이제 계몽적 생활 개선 운동 같은 경우에는 구습 철폐, 신식교육 적극 수용, 신생활 지향 뭐 이런 식으로 좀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이 첫 번째 결론에 이어서 나온 게 두 번째 결론인데, 권오설은 첫 번째 결론을 기초로 사회주의를 수용을 했는데 이를 기반으로 전개한 민족해방운동은 민족 독립운동으로는 볼 수 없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저는 그렇게 결론이 냈어요. 이건 좀 이유를 좀 세부적으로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은데, 권오설이 사회주의를 수용하도록 만든 단체는 코민테른 볼셰비키 운동가와 직접 연결되었던 고려청국 내지부라는 그런 단체였습니다. 따라서 그는 마르크스 역사발전론 속 네이션, 이 네이션도 이제 민족으로 번역이 되거든요. 그래서 네이션 개념에 기초한 코민테른의 민족혁명운동론을 충실히 수용을 했습니다. 마르크스 역사발전론 속 네이션 개념과 이에 기반한 민족혁명운동론 및 민족해방운동은 민족 독립운동과 본질적으로 다른 정치적 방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공화주의는 뭐 같을지 몰라도 단군 중심의 종족적 민족주의와는 다른 마르크스 역사 발전론에 의한 그 약간 네이션 개념이기 때문에, 거기서 말하는 네이션 개념은 약간 하나의 종족이 원래부터 있고 이렇게 내려오는 역사적 그런 관점이 아니라 민족, 그러니까 네이션이란 거는 중세 봉건제 사회에서 자본주의 사회로 넘어갈 때 이때 한시적으로 생기는 그런 하나의 그 역사 발전에 의한 하나의 개념이다. 야, 뭔가 하나의 만들어진 개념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완전히 다르죠. 그 단군 중심 종족적 민족주의랑 이런 마르크스 역사 발전론에 의한 네이션 개념은 확실히 영속적이냐 한시적이냐에 따라서 좀 이게 성격이 갈려요. 그래서 이 두 개가 좀 합치될 수가 없어요. 이 둘이가 결국 계속해서 충돌할 수밖에 없는 거죠. 일단 두 번째 결론은 그렇고, 그다음에 마지막 세 번째 결론은 뭐냐면은 권오설은 여타 민족운동에 참여했다가 전향한 다른 공산주의 운동가와 달리 생활개선 운동을 기초로 공산주의 운동과 민족해방운동의 진전에 앞장설 수 있었던 독특한 활동 이력을 가지고 있었다는 그런 결론이 나왔습니다. 식민지 조선에서의 공산주의 운동 했던 사람들은 보통 이제 3.1운동을 참여를 해서 대한민국 임시정부에 참여했다가 떨어져 나온 사람들도 있고, 그냥 3.1운동에 참여를 했다가 뭐 민족운동 같은 거에 좀 실망을 해가지고 이 러시아나 상해나 이런 데를 갔다가 전 세계적으로 퍼지고 있었던 그런 공산주의와 사회주의를 수용을 해서 이 식민지 조선을 다시 들어온 사람들이 있었거든요. 뭐 대표적인 사람은 또 박헌영이 있고 김단야가 있고 열 잘 모를 수도 있는 그 조선공산당 일대의 책임비서인 그 권오설이랑 같은 안동 출신인 김재봉도 있고 뭐 그런데, 그런 사람들은 민족운동에 참여했던 경력은 있어요. 하지만 권오설은 그런 게 하나도 없이 약간 생활개선 운동에만 계속해서 참여를 하다가 이 그 고려총국 내지부, 그러니까 이 박헌영이나 김단야나 이런 김재봉 같은 사람들과 엮이면서 공산주의 운동에 참여를 하고 사회주의를 수용하고, 그에 따라서 이제 민족 개념을 마르크스 역사발전론에 의거한 그런 네이션 개념을 가진 그런 민족 해방 운동을 진행하게 된다. 확실히 이런 거는 기존에 있었던 사회주의 운동과 공산주의 운동을 전개했던 그런 인물들에 대한 연구의 결과라는 조금 더 다른 결을 가지고 있다. 예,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까지 연구 활동을 통해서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은, 민족 독립운동 세력과 공산주의 그룹 혹은 사회주의 운동 세력은 서로 다른 민족 개념을 가진 채 조선 독립이라는 구호를 이제 동시에 외치고 있었다라는 감상이 조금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이게 좀 신기해가지고 이거를 좀 더 파볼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다음 논문은 식민지 조선 내 민족이라는 단어를 내세웠던 조선인 정치 세력의 민족 개념 비교와 상호작용 실태, 이걸 주제로 논문을 하나 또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가 라이브에서는 이제 그 사회주의 그만하고 그 공산주의 운동 그만하고 그 조선 총독부 쪽으로 넘어가겠다라는 그 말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다만 이 논문을 먼저 끝내놓고 약간 조선 총독부에 관한 연구를 진행을 할 텐데, 아마 조선 총독부에 관한 연구도 약간 이런 공산주의 운동이나 이런 뭐 민족주의에 대한 약간 컨트롤 이런 쪽을 약간 중심으로 좀 조선 총독부의 정책이라든지 일본 제국과의 관계 뭐 이런 것들을 좀 연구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제 석사 논문과 그 다음에 제 학술지 게재 논문에 대한 특징들을 설명드리고 이걸 하면서 느꼈던 감상, 그리고 앞으로 지금 전개할 그 연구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여러분들은 제가 말씀드렸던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가 저는 항상 궁금하거든요. 그래서 근데 이거를 제가 정리를 안 하고 그냥 얘기를 하다 보니까 얘기가 좀 흐트러져 가지고 이런 논의가 잘 안 된 경향들이 있었는데, 지금 이런 정리를 좀 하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조금 약간 어떤 식으로 그 사람들에게 그 내가 연구했던 그런 핵심 부분을 말할 수 있을까 좀 더 정리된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생각도 자유롭게 제 댓글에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 <laughs> 연구와 제 연구에 대한 PR은 이 정도로 마치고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학과 이희을이었고요. 다음에는 좀 더 재밌고 유익하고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사학과 이희을이었습니다.